비비안 데이즈. 네, 비비안 데이즈 스타킹인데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스타킹 되겠습니다. 바로 언박싱 한번 해보죠. 네, 커피색입니다. 근데 저게 또 올풀림 방지 스타킹이래요. 어, 근데 요거는 또 스타킹이 또 생각보다 되게 짧아 보여요. 일반적인 살색 커피색 스타킹 원단하고 좀 뭔가 달라 보이긴 합니다. 어쨌든 비비안 이마트 콜라보레이션을 한 올풀림 방지 커피색 스타킹입니다. 네. 비비안에서 생산을 했지만 이제 made in China, 원단은 일본 원사를 썼다고 합니다. 네, 스타킹의 텐션감은 발목 부분의 원단을 좀 당겨 보시면 네, 척도가 됩니다. 어, 원단 텐션감 되게 괜찮네요. 여기는 안 잡혀. 잘 안 잡혀.
음.
아, 네. 음, 네, 이게 원단이 일반적인 우리 흔하게 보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 좀 약간 뭔가 느낌이 독특해요. 음. 이거는 거의 누드토에 가까운 원단이에요. 얘는 좀 무광, 무광입니다. 무광. 요런 스타킹들은 좀 어떤가요? 광이 없거나 뭐 있는 거 차이점.
어, 얘는 일단 품질 자체가 되게 좀 엄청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탄탄하다는 말이 뭔지 알겠고, 광도 되게 이쁘게 광이 있지 않나, 이 정도면.
네. 네. 원단의 짜임도 되게 좋고, 이것도 한번 살짝 점수 좀 매겨보겠습니다.
어, 얘는 구 점?
최고점이네. 십 점 만점에 구 점.
일단 색깔이 커피색인데 너무 어둡지가 않거든요.
아.
그래서 되게 평상시에 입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.
아.
그리고 일단은 그 소재가 너무 괜찮았어요.
매우 좋은 것 같고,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십 점 드릴게요.
음,
네. 아, 근데 여기서 좀 광이 살짝 더 있었으면 십일 점, 십오 점까지.
음,
<laughs> 네. 이마트 에브리데이 아니고 이마트 이십사 아니고 이마트 매장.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데이즈 비비안 콜라보 스타킹 커피색입니다. 네, 요 제품은 올풀림 방지 스타킹이라고 하는데, 올풀림이고 나발이고 떠나가지고 한번 빵꾸 나면 끝장인 거죠 뭐. 아, 가격이 생각보다 셌어요. 오천 원대 이상이라 밥 먹듯이 사지는 못할 것 같아요.
음, 음.
요즘에 뭐 경기가 너무 어렵고 하니까. 여튼 이마트 올풀림 방지 비비안 스타킹 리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. 여기까지 진행할게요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스타킹으로 찾아뵙겠습니다.